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터넷에서 수백만 명을 논쟁에 빠뜨렸던 역대급 수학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문제, 팔 나누기 이, 괄호 열고 팔 빼기 사 괄호 닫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답은 무엇인가요? 일인가요? 아니면 십육인가요? 먼저 정답을 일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괄호 앞에 일을 먼저 분배 법칙으로 계산하거나 괄호 주변을 하나의 묶음으로 보고 이 곱하기 사를 해서 팔을 만든 다음 팔 나누기 팔을 하면 일이네. 실제로 많은 분이 이렇게 풀어서 일이라는 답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현대 수학의 표준 연산 규칙을 따르면 이 방식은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자, 올바른 풀이법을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바로 연산 순서입니다. 가장 먼저 괄호 안에 팔 빼기 사를 계산하면 사가 됩니다. 그럼 식은 팔 나누기 이 곱하기 사가 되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나눗셈과 곱셈은 우선순위가 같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순서대로 계산해야 합니다. 즉, 팔 나누기 이를 먼저 해서 사를 만든 다음 그 결과값에 다시 사를 곱해주는 것이죠. 사 곱하기 사는 십육. 그래서 이번 문제의 최종 정답은 십육입니다. 물론 과거 교과서나 일부 계산기에 따라 괄호 앞에 생략된 곱셈을 우선시하여 일이라고 답하는 경우도 있지만 현재 가장 널리 쓰이는 표준 규칙은 십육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답이 나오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